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네, 현재 여기가 딱 보는 바와 같이 삼릉 앞에 있습니다. 경주 남산 지구 안내도, 이렇게 안내도가 있고요. 우리는 요 앞에 잠깐만 들렸다가 올 것입니다. 지금 요 앞에 있다는 얘기죠. 자, 올라가 봅니다. 경주 감포의 문무대왕릉 왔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. 여기에 삼릉이 있고, 그리고 무슨 절인데 그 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그 꼭다리가 흔들거리면서 톡톡 치길래 꽂았습니다. 근데 여기가 그 전에 왔던 데보다 좀 많이 바뀌었네. 예. 그 전에 왔던 데는, 왔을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관광지로 만들면서 담벼락을 치고 그렇게 했네요. 저기 앞에 일행들이 갑니다. 숲이 참 울창하니 아주 좋죠? 나무 봐. 나무.
가수 자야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여기가 이제 좌측으로 가면은, 아니 우측으로 가면 삼릉, 삼릉이고 저 위에 절을 한번 갔다가 돌아오면 됩니다. 예. 줄? 어떤 줄?
신발.
아이씨, 얘는 또 풀렸어. 아, 고삐 풀린 망아지라 그래. 안녕하세요. 아, 옆에 지나가는 분이 있으면 무조건 인사를 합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삼릉에 왔어요. 이렇게 1, 2, 3 해서 삼릉입니다. <coughs> 여기까지 오는데 막 돌아다녔어요. 아, 처음에 왔던 길로 계속 왔으면 되는데 아닌가 싶어서 뺑 돌아가지고 다시 돌고. 아이고, 옛날에 왕님들, 장씨제자, 또 여러 제자님들 같이 왔습니다. 그저 모쪼록 재수 주시고 영검 주시고 굽어 살펴주세요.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